지난 영상에서 전쟁의 시대가 앞으로의 뉴노멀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 현재 전 세계에서 얼마나 많은 전쟁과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지 설명드렸었는데요. 영상을 올리자마자 아프가니스탄 카불의 공습이 있어서 파키스탄 탈레반 지도자가 사망했고요. 유엔은 전 세계에서 평화유지군 이십오 퍼센트 감소를 선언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도 다시 격화됐고 결국엔 관세맨 트럼프가 백 퍼센트 인상을 발표하면서 주식시장과 코인시장도 급락했죠. 헨리 키신저, 레이달리오, 피터 자이안 같은 많은 구루들이 걱정했듯 이제 전쟁의 시대는 본격적으로 개막했습니다. 갑자기 웬 전쟁의 시대냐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앞서 올려드렸던 이 영상을 참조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가 안정화되어가는 과정에서 계층이 공고화되고 사다리는 사라졌었죠. 하지만 이제 안정화에 반대로 가고 있어요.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는데 이번 전쟁의 시기는 새로운 기회라고 볼 수 있을까요? 확실한 건 이번 타이밍에 시대를 제대로 못 읽으면 분명히 벼락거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시대가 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첫 번째, 전쟁의 시기가 되면 화폐문란이 가속화됩니다. 전쟁은 돈이 많이 들어요. 그게 실제 전쟁이든 총성 없는 전쟁이든 군비 경쟁은 똑같고 결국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 미사일이고 핵무기고 그냥 포탄이고 보유만 하는 비용도 어마어마합니다. 전투기 한 대에도 몇천억씩 하죠. 유지하는 돈도 어마어마해요. 유럽도 그동안 미국이 지켜주겠지 하면서 방위비 거의 안 썼거든요. 전쟁의 시대가 열리면서 이제 지디피의 오 퍼센트씩은 방위비로 사용해요. 이제 나토 방위비가 천오백 조까지 올라갑니다. 전기차 시장에 버금가는 시장이 새로 열리는 거예요. 자, 유럽 전쟁판 됐죠. 중동도 그렇죠. 아시아도 위태합니다. 우리나라라고 다르지 않겠죠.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데 한국, 일본, 대만도 같이 나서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국방비 더 올리라는 거죠. 전 세계는 이제 군비 경쟁 체제로 들어섰고 앞으로 화폐를 정말 미친듯이 찍어내게 됩니다. 심지어 최근 몇 년도 한국이고 미국이고 미친듯이 통화량을 늘려가고 있어요. 밀턴 프리드먼이 뭐라고 했어요? 인플레이션은 항상 그리고 어디서나 통화적 현상이다. 이렇게 통화를 많이 찍어내면 화폐 가치가 낮아지죠. 그리고 자산 가치는 그에 반비례해서 폭등합니다. 거기에다 상생과 협력의 세계에서는 모든 물자가 저렴해지지만 전쟁의 세계는 물가가 폭등합니다. 앞서 몇 번 설명드린 핀공장 이야기 기억나시죠? 협력은 생산성을 늘려주지만 이제 협력과 상생의 시대가 끝나가기 때문에 효율은 떨어지고 물가는 폭등합니다. 그리고 물가가 폭등하는 건 화폐 가치가 낮아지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냅니다. 돈값이 폭락하는 이유 또 한 가지. 전쟁의 기본은 적성국의 화폐를 문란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위조 지폐도 판을 치고 상대 국가의 화폐 가치를 하락시키기 위한 다양한 수단을 동원합니다. 전쟁의 시대라는 건 국가는 돈을 많이 찍어내서 돈값이 박살나고 교역과 교류가 둔화되면서 물가가 폭등하면 이것도 돈값을 박살냅니다. 거기에 적성국이 화폐 교란을 유도해서 또 화폐 가치가 박살납니다. 슈퍼노트라는 달러 위조 지폐의 범인도 항상 중국, 러시아가 지목받고 있고 특히 북한이 제일 의심받고 있죠. 기존 평화의 시기와는 비교도 안 되는 화폐 가치 하락의 시기가 찾아올 거예요. 특히 전쟁에 직접적으로 휘말리거나 휘말릴 가능성이 높은 국가들의 화폐는 더 빠르게 망할 예정입니다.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부터는 더 심각하게 화폐를 들고 있는 사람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속도로 벼락거지가 됩니다. 화폐 가치가 과거보다 더 빠르게 박살나는 시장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우선 하락에 베팅해서는 안 됩니다. 상승에 베팅하면 존버러도 가능하지만 하락에 베팅하면 벼락거지가 되어서 회복이 안 됩니다. 뭐가 되었든 하락 베팅은 마시고요. 주식이든 금이든 코인이든 뭐든 너무 고점이 아닌가 싶을 땐 차라리 비중 조절만 좀 하세요. 큰 트렌드에 부합하는 자산이라면 고점 같아 싶을 때 비중을 좀 줄여야지 떨어진다에 베팅하면 다시는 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현금 보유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해두시고 평소 투자하던 자산들이 과하게 싸다 싶을 땐 현금 비중을 많이 낮추고 과하게 비싸다 싶을 땐 여러 번 분할 매각해서 현금 비중을 높여두는 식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폐 가치가 박살나는 시절에 부동산은 항상 옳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은 대출을 활용하게 되고 돈의 가치가 높을 때 빌려서 시간이 지나고 돈의 가치가 많이 떨어졌을 때 갚으면 이기는 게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부동산도 증가하는 통화량에 비례해서 오르고 고물가 시대에 건축비 자체가 높기 때문에 공급량은 현저히 줄고 공급이 된다 해도 자재비와 인건비 상승으로 신축 가격이 계속 오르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시기라는 건 앞으로는 다양한 변동성이 더 자주, 더 빠르게 많이 등장할 예정이랄 뜻입니다. 경제는 자연과 같고 생명과 같아서 급격한 변화를 굉장히 싫어해요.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너 희토류 못 사! 아니 너 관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자꾸만 지도자들의 폭탄 선언이 나오고 말뿐이든 무력이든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면 이유 없이 급락할 수 있어요. 이런 변동성의 시기에 걸맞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래에 대한 예측이 안 되고 뭘 해야 할지 모를 때 제일 필요한 게 포트폴리오죠. 어느 때보다 더 몰빵 투자는 금물인 그런 시기가 되었어요. 최대한 분산하고 만에 하나를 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대비도 중요하겠지만 큰 손들이 만에 하나를 준비하게 된다? 그래서 그 큰 손들이 어떤 자산을 사서 챙겨 모은다? 당연히 가격은 튀어오르겠죠. 이걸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서 최근 몇 년간 금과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게 되었죠. 전쟁의 시기는 정말 다이나믹합니다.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남의 나라 땅도 내 나라 마라, 아니면 무력으로 공격하겠다, 이런 협박도 가능한 시기에 회사 하나 국유화시키는 게 어려울까요? 개인 소유 부동산에 강탈급 세금 매기기가 불가할까요? 아니요. 그냥 수용하기도 합니다. 개인의 예금 동결도 우습고요. 금의 개인 소유를 금지한 적도 있어요. 이제부터는 인류가 대부분의 시절 그래왔던 모든 게 가능해진 약탈적 시장입니다. 자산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여러 투자 수단을 다양하게 이용하면서 분산하는 게 투자자로선 기본이고 큰 손들도 더욱 그렇겠죠. 물론 이제 앞에서 나열했던 일들이 지난 백 년 동안 나라마다 한 번이나 있을까 말까 했던 정도의 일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너무 우리가 크게 불안해할 일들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큰 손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고 우리도 약간의 보험은 들어두자는 거죠. 변동성은 곧 위험이기 때문에 안전자산들이 각광받습니다. 안전자산들의 가격이 최근 많이 올랐지만 지정학적 위기가 끝나지 않는 이상 앞으로도 한동안은 안전자산들의 가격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환율도 계속 오르고 있죠. 환율이 오른다는 건 원화 대비 안전자산인 달러가 더 강해졌다는 뜻입니다. 달러 패권 약해졌다 약해졌다 하지만 위험한 시기가 되면 막상 달러를 대체할 수단이 딱히 없습니다. 또 금값 계속 오르죠. 비트코인 계속 오르죠. 금은 원래가 안전자산의 최고봉이고 비트코인은 그 별명이 애초에 디지털 금이에요. 금이 오르니 비트코인도 자연스레 오릅니다. 금은 원래 전쟁의 시기에 가장 빛나는 물건이에요. 화폐는 신용으로 돌아가는데 전쟁의 시기에 신용이 어디 있겠어요. 국가들이 약탈적이 되고 언제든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에는 당연히 금이 제일 가는 신용이죠. 평화와 협력의 상징 달러 시스템이 와해될수록 금이 가장 빛납니다. 그리고 금보다 더 좋은 게 비트코인이에요. 자산 가격은 큰손들이 결정하는데 큰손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무거운 금을 전시에 어떻게 들고 다닐까요? 금덩어리를 필요할 때마다 몇 그램씩 깎아서 팔 수 있을까요? 심지어 대부분의 경우 전시의 금은 국가에 몰수됩니다. 최소한 가족들에게 살아남을 수 있게 뭐라도 쥐어줘야 하는데 실물금은 뺏기기도 좋고 실제로 국경에서 뺏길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애초에 금을 보유하실 때부터 아주 작은 일 그램이나 한 돈짜리 쥐똥금을 보유하시다가 전시에는 옷 밑단이나 시보리 같은 데 좀 터서 거기에 넣고 다니시고요. 비트코인은 빼앗길 일 없죠. 애초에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낫습니다. 하지만 달러와 금, 비트코인 모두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가장 좋다 이것보다는 적절히 분산하는 게 필요합니다. 달러보다 금이 안전하지만 정작 큰 위기가 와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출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각 나라들은 금을 팔아서 달러를 확보하기 때문에 무엇이 무조건 진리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평소 달러로는 미국 주식 거래하면서 쓰는 현금 비중으로 생각하시고 금과 비트코인은 안전자산 모아간다 이렇게 준비하면 어느 때나 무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부터는 변동성이 자주 생기고 위험에 대비해야 하는 무서운 시기이기도 하지만 위험이 자주 발생하는 만큼 오히려 기회가 더 자주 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시장은 과도하게 하락하게 마련이고 이런 건 보통 이슈만 해결되면 금세 제자리를 찾기 때문에 생각보다 자주 바겐세일이 찾아오는 거죠. 나쁜 뉴스가 나올 때마다 꽤나 두려우실 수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걸 잊지 않으셔야 해요. 지금은 화폐 가치가 녹아내리기 시작했다는 걸. 코인이건 주식이건 부동산이건 통화량과 그 가격의 향방은 동일합니다. 통화량은 항상 늘어나고 그에 따라 물가와 자산 가치는 항상 상승한다. 그리고 전쟁의 시기에는 그 모든 게 가속화된다. 이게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변함없던 진리입니다. 결국 통화량이 빠르게 늘어나는 앞으로의 시기, 이전에 사라졌던 계층 이동의 기회일지 모릅니다. 자주 오는 급락 때마다 엄청 좋은 세일 기간이니까 꼭 좋은 자산을 모아가세요. 그러려면 계속 고점 이슈가 있을 때마다 현금 비중을 늘려둬야겠죠. 항상 자산을 보유하되 한 번에 다 팔아서는 안 되고 고점 이슈가 있을 때마다 분할해서 매각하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만 현금 비중을 늘려준다. 이게 기본 전략입니다. 그리고 어려우시다면 서울이나 서울 인근 부동산, 그리고 미국 빅테크 주식, 또 금이나 비트코인, 이걸 떨어지든 오르든 그냥 돈 생기는 대로 싸면 싼 대로 비싸면 비싼 대로 꾸준히 모으기만 하셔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꽤 괜찮은 선택이었다는 걸 결국 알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 이슈와 바이럴의 핵심 키워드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연구되어지는 기술도 성장하는 산업도 그리고 주목받는 투자 아이템들도 전부 이 전쟁이라는 키워드와 연관되어야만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원래 주목받고 바이럴되는 자산이 다른 자산보다는 훨씬 올라도 더 오르죠. 모든 일의 주안점도 오르는 자산 섹터도 이제부터는 다 이 군사 섹터와 관련될 거예요. 유럽은 민간 과학연구 연구비를 군사개발로 활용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죠. 기존에는 절대 안 하려던 일들이에요. 트럼프도 군사적 목적이 아닌 연구들은 연구비를 삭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세계적 추세는 역량과 자원을 군사력 강화에 총동원하는 양상입니다. 애초에 이 모든 경쟁이 결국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등장하면서 심화되고 있는 거거든요. 방위산업이나 그에 이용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게임 체인저가 모든 관심과 투자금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블랙홀이 될 예정입니다. 과거 차화정이 이슈의 섹터일 때는 차화정에 투자했어야 했고요. 트로이카주가 이슈의 섹터일 때는 트로이카주에 투자했어야 했어요. 지금 이슈의 센터는 바로 방위산업이고 여기에 활용될 수 있는 여러 핵심 기술들과 에이아이가 거의 모든 바이럴을 쓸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도 하다못해 아이들 진로마저도 이쪽 섹터가 아니면 주목받지 못할 겁니다.
아마 투자에 관심 있던 분들이라면 이미 이렇게 투자하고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거시적인 큰 트렌드, 화폐 문란의 가속화, 짧아지는 변동성 주기, 전쟁 중심의 역량 총동원, 이 세 가지의 중요한 관점을 모르신다면 아마 이슈가 나올 때마다 떨리고 두려우실 테고 팔아야 할 때 사고 사야 할 때 팔면서 계속 자산만 박살나는 역방향 투자만 하시게 될 수 있어요. 미시적으로 보면 많은 매체들에서 부동산은 인구절벽이라 하고 코인은 양자 컴퓨터 나오면 망할 거라 하고 달러 패권은 이미 망했다 하고 에이아이는 버블이라고 하니까요. 두려워할 요소는 계속 등장하고 헷갈리면 실수하게 되죠. 하나하나 미시적 걱정에 빠지다 보면 충분히 역방향 투자만 하다가 물만 먹을 수 있거든요. 왜 캐리비안 베이 가면 꿀렁꿀렁하는 파도 있죠? 그거 타이밍 잘못하면 계속 수위가 올라갈 때 나만 밑으로 가서 물만 먹고 그러잖아요. 그럼 다음 영상부터는 왜 저런 미시적 걱정들이 기우인지 각각 분할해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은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